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조선산업발전사 강의를 맡은 배석만입니다. 이번 강의는 한국의 근대 조선산업이 어떻게 이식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세기 서양 열강의 침략과 개항의 물결 속에서 동력선, 이른바 기선의 등장은 근대 조선산업의 필요성을 대두시켰습니다. 한국에서 국가 차원의 기선건조에 대한 관심은 의외로 일찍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주목할 수 있는 사례가 쇄국과 척화의 상징적인 인물인 흥선대원군입니다. 흥선대원군은 그의 아들인 고종이 왕에 즉위하자 대원군이 되어 실질적으로 1860년대에 조선왕조를 통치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1866년 대동강에 침입한 미국 상선 제네럴 셔먼호가 평양 관민의 공격으로 침몰되자 제네럴 셔먼호의 잔해를 건져 올려 서울로 이송하여 서양식 기선을 제작해 보려고 하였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제네럴 셔먼호를 평양 관민과 함께 격침시킨 장본인이 개화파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박규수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1866년 봄, 그러니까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나기 5개월 전쯤에 평안도 관찰사로 부임하였고 격침된 제너럴 셔먼호의 기계들을 물에서 건져 올렸습니다. 기계 부품과 철물 등은 물론이고 증기선 장치와 무기들을 철저하게 수색하고 건져 올려서 평양 가명 무기고에 넣어두었다가 서울로 이송하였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이것을 받아서 김기두라고 하는 기술자에게 시켜서 서양 증기선 건조를 시도하였습니다. 서양 증기선의 원리를 본떠서 철선을 건조하고 목탄으로 증기기관을 작동시켜 기계바퀴를 돌리는 군선을 제조하고 실험하였습니다. 이 과정에 참고한 서적이 해국도지입니다. 해국도지는 중국의 역사가이자 지리학자인 웨이위엔이 1844년 저술한 책으로 해외 지리와 각국의 정치, 경제, 인구, 종교 등을 설명한 세계 지리서입니다.
이 책은 통역관으로 사신단을 따라 중국 청나라로 갔던 오경석에 의해 조선에 들어왔고 서양 문물에 관심이 있던 개화사상가들을 중심으로 국내 지식인층에 그 내용이 연구 전파되었습니다. 이 해국도지의 방조전선이에는 서양식 전함 제조의 필요와 방법이 논의되어 있고, 같은 책의 화륜선 도설에는 와트의 증기기관 설계 도면과 증기선의 제조 방법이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이 참고서를 가지고 조선 내 기술자들을 시켜서 서양식 기선을 건조해 보려고 한 것입니다. 이 야심찬 시도는 큰 성과로 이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고종실록에 보면 이 시기 군선을 건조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 정도가 전부입니다. 적극적으로 해석하여도 시제품 정도의 의미를 가진 배가 건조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상의 진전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를 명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추정하면 우선 기술적인 한계에 직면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치적 문제인데 곧바로 일어난 병인양요에 의해 당시 국내 정치는 순식간에 위정척사의 기운이 급등했습니다. 국가 차원의 서양기선 건조 정책을 강력히 밀어붙이는데 장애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 동양에서 근대 조선산업의 성장이란 당시에 월등한 성능을 가진 서양식 기선을 자체적으로 건조하고 싶다는 것에서 출발하기는 합니다. 국가의 경우 우선적으로 안보와 관련된 군함 건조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쇄국론자 흥선대원군이 서양 기선에 관심을 가진 것은 그렇게 큰 모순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간은 당연히 해운입니다. 바람의 흐름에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 범선과 달리 기선이란 거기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날씨와 환경 제약을 현저하게 덜 받습니다. 당연히 더 많은 운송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항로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대 조선산업은 당시 민간이 꿈꿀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막대한 기술력과 자본이 필요한 상황에서 그 정도 재력을 가진 민간 자본가를 상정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국가의 경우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일본이 메이지 유신기 관업사업으로 후에 일본 근대 조선산업을 상징하는 미쓰비시 중공업의 모태가 되는 국영조선소를 건설한 것은 이 사례에 속합니다. 하지만 당시 조선정부의 경우 이런 움직임은 포착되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한 흥선대원군의 서양기선 제작 실험에서 그 맹아를 볼 수 있지만 아쉽게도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후진국이 기선을 보유하는 일반적인 경로는 선진국의 노후선을 구입하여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후 해운업의 발전 및 국가기간산업으로서 정부 육성 시책과 결합하여 조선업이 발전하고 필요한 선박을 국내에서 공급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 과정은 물론 우리가 알다시피 긴 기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개항 전 흥선대원군이 하려고 했던 국가 차원의 기선에 대한 관심과 건조 시도는 현실을 무시한 유화적 발상으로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개항 이전부터 근대식 선박 건조에 관심을 갖고 있었다는 사실은 개항 후 정책적 해운업 육성과 이를 통한 조선산업 발전의 가능성과 관련하여 의미가 있다는 평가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양 중고기선을 도입하여 근대 해운업을 육성하겠다는 움직임은 1876년 개항 이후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개항 후 이것은 현실적으로 직면했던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개항과 함께 일본 및 중국과의 근해 항로 및 국내 연안 항로를 일본 해운업자들에게 점령당했기 때문입니다. 개항 초기에는 주로 일본 중소해운업자가 조선항로 및 국내 연안항로에 취항했지만 1890년 일본 오사카 상선 주식회사가 조선항로를 개설하면서 일본 해운업 대자본의 본격적인 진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과 함께 국내 연안해운을 중심으로 근대 해운업으로서의 발전이 시도되었습니다. 근대적 해운업 발전을 위한 노력은 정부 차원의 육성 정책과 민간 차원에서 한국인의 해운업 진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육성 사례로는 1883년 해운업 전담 부서로 통리교섭 통상사무 아문의 설치, 전흥국에서 이운사로 이어지는 정부 직영해운의 운영을 들 수 있습니다. 정부 직영해운에 필요한 선박은 우리가 앞에서 예상한 바와 같이 외국에서 중고기선을 구입하거나 용선하여 충당하였습니다. 기선 구입은 1886년 해룡호를 시작으로 1887년 광제호와 조양호, 1892년 현익호와 1893년 이훈호가 각각 당시 관선으로 불린 국가 소유선박으로 구입되었습니다.
한편 한국에 의한 민간 해운업의 발전은 1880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886년 대흥상회의 설립이 그 효시입니다. 대흥상회는 서울에 거주하는 이병선, 김동헌, 김범식 등이 주동하여 창설되었습니다. 그들은 일본에 거주하는 미국인 에드워드 레이크로부터 기선 한 척을 구입하여 해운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기선은 72톤의 소형 기선으로 국내 미개항 항구에 미곡과 대두 등을 운송하였습니다. 그러나 기선의 구입비가 외국 자본의 차입에 의한 것이었고 경영 성적 역시 좋지 않아 결국 창립 1년 만에 종말을 고했습니다. 최초의 한국인 민간 해운회사는 1년의 짧은 기간에 사라졌지만 이후에도 활발한 민간의 해운업 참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유형으로는 회사 설립에서부터 개인이 한두 척의 선박을 가지고 해운업에 뛰어드는 경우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들 초창기 한국인 민간 해운업자들은 일본을 중심으로 한 외국 해운업과의 경쟁 속에서 적극적인 사업활동을 펼쳤습니다. 해운업에 참여한 한국인들의 신분은 전통적 해운업 종사자인 선상, 한말 관영해운에 관계했던 관리, 신문물을 받아들인 양반계층인 신사 등이었습니다. 한말 해운업에 종사했던 인물로 자료에 확인되는 사람은 총 133명입니다. 이 중 신분이 확인되는 사람은 55명인데 관리가 32명, 상민이 21명, 신사가 2명이었습니다. 이들 민간 해운업에 진출한 한국인들도 필요한 선박은 전부 일본과 외국으로부터 구입하거나 용선하여 충당하였습니다. 한말 정부 및 민간에서 동시에 전개된 자주적 해운업 육성 노력은 조선산업의 관점에서 본다면 동력으로 움직이는 기선의 필요성을 인식시킨 것이었습니다. 당시 국내 해운업이 필요로 하는 각종 기선을 중고선 수입 내지 용선으로 충당하는 것은 앞서 언급했듯이 근대 해운업의 시작 단계에서는 보편적인 것이었습니다. 조선 정부도 이러한 현실을 나름대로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국영조선소로서 조선창의 창설이란 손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선 외국 기선을 도입하여 이를 운항하는 방책으로 해운진흥을 기도한다는 정책 기조를 가지고 있었음이 확인됩니다. 따라서 당시의 해운업에 대한 정부 및 민간의 관심을 고려하면 그 후 해운업 발전에 비례하여 근대적 조선산업의 발전 가능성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1910년 일본의 식민지가 되면서 자주적 근대 해운업 발전이 저지되었고, 그 결과 기선건조 내지 외항형 대형 철강선 건조와 같은 근대적 조선산업은 시작도 되지 못한 채 좌절되었기 때문입니다. 일제시기까지 해운업에 종사한 한국인 중 한말부터 해당 업계에 일했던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한말 자주적 해운업은 인적 부분에서조차도 대체적으로 단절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